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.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.
제가 앉을게요.
일 턴 좀, 에보 일 턴 좀.
아, 아, 아 무기 괜히 바꿨다.
내가 응.
앉으라는 거지?
내가 제일 먼저 올라갈 거야.
응.
진입에 성공했습니다. 거절한다.
거절한다는데?
스나.
Adiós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 저 흥룡만 믿으시라고요.
논송이 필, 논송이 필. 작배 논송이 필이.
야, 조대범 불비 한 대.
나이스.
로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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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켓. 로켓 하나.
한 대.
쓰레기 둘, 쓰레기 둘, 쓰레기통 둘.
어? 이런 B 가야 되나?
로켓에 쓰레기통 둘. 센이는 하던가 B 하던가 빨리 해봐야 돼.
센인 해볼게요. 아, 센 조대 범블비 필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조대 범블비.
논송이 필 있어요?
에이스나, 에이스나 있어, 에이스나.
삼각대. 다운.
나이스. 필 다운.
에이스나도 있어. 어디 갔노?
B롱 필 진농.
나, 어, 센이야, 센.
A설하라고? B설이 아니라?
팔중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쏘지 않았냐 방금?
센 센.
오면 시간 돼.
미션 성공.
나이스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나 이제 권총 안 써 오늘.
나 에보 바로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있어?
조대범 필이에요. 바로 앞에 하나 더, 바로 앞에 하나 더. 천막 아래, 천막 아래, 천막 아래 논송이.
센 둘이에요. 사운드가. 어, 땡긴 거 모르고.
어, 로켓, 로켓 스나.
야, 폭 까줄게, 폭 까줄게.
포대 앞으로.
아니.
포대, 로켓 쪽이 마지막이었어, 에이스나.
호텔인가?
보일러 있을 것 같은데.
이거 그렇구나.
쓰레기, 쓰레기, 쓰레기.
쓰레기, 쓰레기. 날가는 중. 나이스.
쓰레기 다운.
B B A 같다. A A.
에이쇼, 에이쇼, 에이쇼. 에이쇼, 에이쇼 데센, 에이쇼 데센, 에이쇼 에프알디. 에이쇼 에프알디야.
저 B 해볼까요?
없어, 삐 없어, 삐 없어. 쭉쭉 가. 쭉쭉 가.
그니까 설해볼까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. A 가라고. 쭉쭉 가라니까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넘어오긴 했는데.
개빨리 센이야.
아, 나 또 핑이 다.
아씨, 뭔 삐롱폭이야.
어, 에프알디의 B쇼, B쇼 반피 조대범. 스나 없어 얘네 스나 없어.
나 막, 아,
에프알 에프알디.
음. A 지르자마자 해요.
수류탄 투척! 모두 피하세요!
A 가는 중. A 가는 중.
우리 폭 많다. 폭 네 개다.
어, 붙었어요.
가는 중이야.
가는 중 가는.
어, 있다, 슛 앞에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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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눈성, 아, 눈,
눈송이 필.
눈송이 다운.
일단 아니야 아니야 가 가 가 가 가.
다시 한번 빠져볼까요? 폭탄 나올. 아.
센인 하나? 센인 하나?
쓰레기 나이스.
어디야?
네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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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로 쓰레기로.
쓰레기 다운. 쓰레기 하나 더. 쓰레기 하나 더.
아 천막아래 천막아래 붙는다.
쓰레기 하나 더.
지른다 지른다. 천막아래 천막아래.
나이스. 하나 더.
삼각대 삼각대 A 내리막 삼각대 삼각대 삼각대
아까 아까
삼각대, 삼각대.
삼각대 삼각대.
빨리 빨리 빨리.
삼각 다운.
삼각대 다운. 설해봐 설해봐.
아, 쓰레기통, 쓰레기통, 쓰레기통. 삼각대, 삼각대. 삼각대야?
알려도 돼.
삼십 초.
나 피일이야. 안 그래? 내가 검은빵 해줄게.
왔다, 센.
해야 돼. 시간 없어.
됐다, 발.
저.
리벤지 샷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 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.
어, 그 유빈님 필이에요?
아, 옹건포고.
스나? 유빈 필, 유빈님 필이에요.
어디?
적배포 맞아가지고 누가 여기 권총 두고 갔는데요?
어, 내 거다.
짱간이 스나 드릴까요?
야, 좌박.
어 괜찮아요.
감사합니다.
우박 같은데? B 우박 같아. B방 몰라.
네. 그 적배 일 밀리미터 필, 일 밀리미터 피, 필.
에프알디.
은호님 피, 은호님 피 사십이에요.
아, 그럼 A 버릴까요?
음.
네.
B로 하자고?
에방 버려요. 저 이제 가는.
응. 검은빵 해줄게 내가.
어디 보면서 가요? 네. 네.
비쇼 클리어. 애쇼트 클리어, 애쇼트 클리어.
흘렸어요.
옥석 다운, 옥석 다운.
오른쪽 있다.
오른쪽 오른쪽.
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. 설할게.
라플 세 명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나 여기 앉아줘.
아, 오빠 폭을 이쪽으로 많이 던, 던졌네.
아, 쉣.
나이스. 어, 에, 슈트,
삐셔
바로 나왔다.
슈트.
삐셔 하나 더 하나 더.
하나 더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와, 이건 우리 팀이 너무 잘하는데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앉아줄 분.
저요.
어. 아이고. 폭 맞았어요 저.
네.
진농님, 진농님 피 팔십구예요? A 쪽이었었어요.
걔네 스나 둘이에요, 근데.
음,
낚시폭을 하나 더.
나 검은빵 던.
음.
사오도 사오도.
아유, 피조까지.
나 삐셔 때 사오도. 나온다. 삐롱 연다.
어, 피 롱 라플.
삐롱 연다. 일 밀리미터 피 사십. 레볼루션 피 사십. 스나 다운.
나이스.
스나 피 사십에
일 밀리미터? 일 밀리미터 라플이었었어요.
아, 까비.
까비.
아, 이렇게 되냐.
실패. 블루팀 승리.
아, 아깝다.
아, 네, 내가 죽어줬으면 안 되는데 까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그니까요. 아, 생각 짧았다.
피피에스 병인한데.
천막 아래, 천막 아래, 천막 위.
어?
여기 에이 셋, 에이 셋, 에이 셋, 에이 셋.
폭 조심 폭 조심 폭 조심. 폭 하나 둘. 예전폭 두 개 빠졌음.
빡폭 안 맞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음.
음.
내가 내가 애쇼 폭 깎게. 내가 애쇼 폭 깎게. 고, 고, 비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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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쇼으로.
피숏. 피더 하나 더, 하나 더.
설할게. 설 붙인다.
그래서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대문.
애쇼. 예?
일. 일.
에프알디. 하나 못 봤다.
스캔했어요. 얘네 스캔했어요.
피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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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 피쇼. 육십 육십.
피오십육, 피육십삼.
미션 성공.
나이스 나이스.
레드팀 승리.
네.
저 쓰레기통 볼게요. 아, 쓰레기통 맞네.
네, 제가 예전 한번 해볼게요.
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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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 예전, 예전 있어.
예전 하나 더
나이스.
빠지면 스나드릴게요.
뺄게요.
빠지면 스나드릴게요.
아, 짤은 안 보였어.
다시 예전 갈게요.
네. 예방폭 대기할게요.
나가 나 폭대기 한다.
네.
네. 아.
애쇼 모르는 건가요? 이러면?
여기서 봐주면 돼요.
예전 폭.
야, 센쇼 사운드.
예전 하나 다운.
나이스.
예전 폭.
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.
예전 폭 안 맞음.
센 사운드 같은데? 센 한 거 조심.
사십 초.
나 이제.
삐삐삐삐삐삐삐.
B 가는 중.
투스다?
아, 삐삐삐삐.
B B B B B B B.
미션 성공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네. 통로 위로 어떻게 올라간?
아, 왔다 이거.
일 밀리미터 포.
이거 폭대기 자리 폭 날라왔어.
아이씨, 놀라워.
어, 센 있다. 센 월샷 있다.
아니 이거 왜 예전 둘 다 빠졌어?
네? 애교 보라 그래가지고.
어, 미안 미안 미안. 당했다 낚시. 쏘리. B B방 낚시 눈송이.
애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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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전. 아 애전둘 애전 셋 애전 셋 애전 셋 애전 셋.
애전 셋 애전 셋 셋 셋 셋 셋 셋.
아 A 들어왔다 A 들어왔다.
애전 셋.
아 제발.
<laughs> 천막 위아래.
와우.
죽어 죽어 그냥 죽어 그냥 죽어. 설 주면 안돼. 죽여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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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버려.
야, 진짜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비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이거 애전 무조건 빼면 안 돼요.
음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무도 안 흔들었는데 우리가 흔들어.
B롱 한 번만 더 지를게 이거.
아 로켓폭 던지.
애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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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전.
한 대. 다운, 다운, 다운.
방목 방목 자살 자살 자살.
어 어.
아니요? 네.
센 다운. 나 센 낚시야.
B방은 먹어놨거든?
어디에요?
센 센 센 삽박 센 삽박.
와, 씨발 여기를 여기를 계속 삼십 발을 쏜다고?
예, 저 새끼 월샷 개쏘. 병인이 원래 월샷 엄청 써요. 하루 종일 B쇼답 월샷 엄청 쏘.
나 뒷길이야. 센사박은 없고.
센인 없어, 센인 없어.
내리
짱가 짱가 근데 한 세 발 샜다.
네.
방금도 한 번 셌어요.
그럼 B 없는 건가?
이거 A 같아, A 같아.
애전.
미션
나이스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아씨 존나 열심히 돌아다녔는데.
<laughs>
어.